반갑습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 편안하게 들으실 수 있는 기본적인 부글부글부글 정열이 끓어오르는 그런 저희가 공연을 할 수 있는 상황이 못 됐어요. 그래서 작년은 거의 공연을 못 했고요. 올해 조금 상황이 좀 좋아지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저희가 조심스럽게 찾아가는 공연도 시작을 했습니다. 그래서 공연에 굉장히 목말라 하시는 시민들, 학생들이 많이 있어요. 그래서 굉장히 분위기도 좋고 호응도 좋아서 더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